상견례 겸 그냥 저희 사는 것도 보여드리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집으로 모시자고 한 건데 불편하셨던 건 아니시죠?
불편하긴요. 음식 솜씨가 너무 좋으시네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차 드세요.
그 우리 한 원장이야 지금이 딱 결혼 적령기이긴 하지만 차 아나운서는 할 일도 많고 하고 싶은 일도 많을 텐데 한 원장 때문에 너무 결혼 서두르는 것 같아서 좀 미안하네.
아니에요. 요즘 주위에서 보니까 결혼 늦어지면 출산도 늦어지고 시험관이다 뭐다 힘들어하는 부부들 많이 봤거든요. 그래서 전 결혼 일찍 하고 싶었어요. 아나운서 일도 좋지만 좋은 엄마가 되고 싶었거든요.
뭐 저를 다 존중해야죠. 뭐.
그죠? 자기 뭐 자기 인생인데.
아나운서라 그런가 생각도 깊고 말도 예쁘게 하네. 어쩜 이런 따님을 낳으셨어요.
아유, 한 원장이야말로 너무 든든하시겠어요. 어쩜 삼 대째 의사 집안이라니. 그럼 둘째 아드님도 의사가 목표예요?
어.
응? 둘째는 아닌가 봐요.
어, 공부를 못 하나 봐요.
주눅 들어 있는 거 같아요.
어머 어머.
한민호, 어른이 질문하시면 대답해야지.
네, 저도 아버지와 형처럼 훌륭한 의사가 되는 게 꿈이에요.
음, 세상에.
아, 좀 약간 집안 분위기가 그러네.
우리 민호도 공부 잘해요.
열여섯이라고 들었는데 그럼 우리 한 원장이랑 나이 차이가 스무 살?
네, 맞아요.
아이고, 금술이 굉장히 좋으십니다.
어, 그, 그나저나 참 요즘은 결혼 전에 산부인과 진료 오는 신부들이 많으시던데 연아도 시간 내서 우리 병원에 와라.
네? 산부인과 검진을요? 아, 설마 아버님한테요?
며느리 진료하는 거 이상하려나?
그럼요. 아버지가 어떻게 해요.
이상하죠.
그렇지.
내가 해줄게.
오빠가 하는 것도 좀...
농담이야. <laughs> 놀래긴. 아니 뭐 우리 병원에 의사가 한둘이야. 여자 의사도 있고.
아무리 여자 의사라도 서로 알게 될 사이에 차 아나운서가 불편하지. 아, 이 남자들이 공부만 해서 그런가 그런 걸 잘 몰라요. 못 들은 걸로 해라, 아가.
그럼 나중에 날 잡고 다른 병원 가서 건강검진 싹 하자. 요즘에는 결혼 전에 건강검진이 필수래요, 장모님.
어, 그렇다대.
사실 상견례 날도 분위기가 나쁜 편은 아니긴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뭐랄까 어색한 기운이 느껴지긴 했던 것 같아요.
음.
어쨌든 그렇게 상견례 끝나고 결혼 날짜를 잡았어요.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결혼한다는 소식을 올렸는데
어머, 연아야, 너무 예쁘다. 축하 축하.
남편이 한산부인과 병원 의사라며 아들, 딸 구별 말고 다섯만 낳자.
어? 이 남자 성남시 한산부인과 병원 한원장? 헐, 팁시 죽돌이 한원장이랑 결혼이라니. 차 아나운서님 지팔 직권 어쩔?
팁시 죽돌이? 지팔 직권? 그 디엠을 받은 거예요.
죽돌이?
팁시 죽돌이요?
지팔 직권이면 지팔자 지가 꼰다?
사실 평소에도 가끔 이상한 디엠 오고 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무시하려고 했는데 이건 제 인생을 좌지우지할 문제라 뭔가 꺼림칙한 느낌이 들어서 디엠을 보내봤어요. 그랬더니 그 사람 말이 팁시가 강남에 있는 유명한 템프로 업소라고.
아,
어머, 템프로라고?
그게 아니라?
강남이요?
네, 강남이면 예비신랑 병원에서 한 시간 거리인데 그 가게에서 상남시 한원장이라 그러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라고.
대박.
사실 예비신랑이 삼 대째 의사인 것도 좋았지만 워낙 평판이 좋은 집안인 게 마음에 들었던 거였거든요. 그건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?
점잖은 의사인 줄로만 알고 있었는데 다른 지역까지 원정 가는 유흥업소 죽돌이다.
팁시 안에 한 원장 세컨 있다는 소문이 파다해요.
다른 사람 일인 척 주위에 슬쩍 물어보니까 그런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라고 하고.
엄청 찝찝하겠다.
그건 그렇죠.
그렇다고 정체불명의 디엠만 보고 파혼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.
확인해야지.
그쵸. 이 파혼이든 결혼이든 확실히 알아보고 진행하시는 게 좋죠.
그럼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결혼을 앞둔 의뢰인은 의사 예비신랑의 유흥업소 출입과 여자 관계에 대한 소문을 확인해달라고 부탁했고, 우리는 곧바로 병원이 있는 상남시로 달려갔습니다.